8월 8일 금요일, 광야에 차려진 식탁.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시편 33편 18, 19절. 인류의 표본이신 구주와 마찬가지로 엘리사는 사람들 사이에서 사역할 때 가르침과 치료를 병행했다. 오랫동안 성실하고 꾸준하게 효과적으로 일하면서 엘리사는 선지자 학교들에서 진행되는 중요한 교육 사업을 육성하고 발전시켰다. 길갈에 세운 학교를 방문했을 때는 독이 들어있는 국을 온전하게 했다. 또 길갈에서 땅에 흉년이 들었을 때 엘리사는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 가져다 준 선물인 첫 열매의 빵, 곧 보리빵 20개와 껍질에 쌓인 알찬 곡식으로 100명을 먹였다. 그리스도께서는 이토록 세심하게 자신의 사자를 통해 이와 같은 기적으로 허기를 채우게 하셨다. 그때 이후로 늘 눈에 띄게 현저한 방식은 아니더라도 주 예수께서는 몇 번이고 거듭거듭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셨다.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작은 분량으로도 모두가 배부를 수 있었다. 하나님의 손길은 이것을 100배나 많게 할 수 있다. 그분은 자신의 힘으로 광야에도 식탁을 베푸실 수 있다. 얼마 안 되는 양식에 손만 대어도 선지자의 제자 모두를 충분히 먹이실 수 있다. 선지자의 제자들 수중에 있던 빵과 곡식이 그분의 능력에 힘입어 불어났다. 주님께서 일을 맡기실 때는 그 명령의 타당성이나 실행할 때 예상되는 결과를 따져보겠다며 버티고 서 있으면 안 된다. 남은 물자가 턱없이 부족해 보일 수도 있지만 주님의 손에서 그것은 가득 차고도 넘칠 것이다. 그 하인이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선지자의 제자들과 피곤한 백성에게 먹을 것을 불려주신 그분께서는 자신의 은총에 감사하면서 기도하며 드린 예물을 불려주실 것이다. 선지자 왕 240에서 243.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시편 33편 18, 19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천명 선교사회의 김윤호, 김보영 선교사의 기도 제목인 복음을 증거하는 천명 선교사들의 영적, 신체적 건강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